혼인서약 신랑 정현근 군과 신부 김가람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먼저 신랑 정현근 군,
네, 맹세합니다.
김가람 양,
네.
우렁차고 마음에 와닿는 목소리로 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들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 모신 가운데 우리 정현근 군과 김가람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신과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을 새롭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성숙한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방법을 또 새롭게 새롭게 배워가는 프로세스다, 과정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혼하고 같이 살다 보면은 서로가 살아온 환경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해 미처 몰랐거나 알 수 없었던 행동이나 말투나 습관이나 이런 것을 어? 이게 아닌데 하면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나와 틀린 게 아니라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조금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슬기롭게 해결해 나가는 아름다운 성숙한 그런 부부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
그대여 더 이상 눈물을 이제 흘리지 말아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 사랑하는 그댈 보며 바라만 봐도 난 행복해. 일곱 번째 그대 표정, 지무룩한 나를 웃게. 여덟째 그대 목소리, 내게 힘을 준 그대이니까. 아홉 번째 그대 걸음, 못난 난 매일마다 찾아와 주네. 열 번째 그대란 선물, 그대라서 난 정말 행복합니다.
자, 항상 이게 사랑하고 그 조금 더 사랑, 이게 다음날 조금 더 사랑하고 하루하루 더 조금 더 사랑해 나가고 아껴주고 음, 이뻐해주고 서로한테 뭐 상처가 된다거나 뭐 약간 뭐 어떤 심한 표현이 된다거나 그런 표현은 정말 안 하고 서로 위해 위해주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서로에게 말도 예쁘게 하고 그만큼 존중을 해준다면 아무리 큰 어려움이 오고 다툴 일이 온다고 해도 정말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존중하고 항상 어떤 표현에 있어서도 상처를 주지 않게끔 좀 현명한 아내가 돼보려고 해요.
성혼선언 신랑 정현금 군과 신부 김가람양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